지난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던 전선주가 다시 떠오르고 있어요. 전선주는 데이터센터 수요 증가에 힘입어 반도체 섹터와 함께 움직여요. LS 일렉트릭은 전력기기뿐 아니라 자동화 솔루션, 전력 인프라, 이에스에스 등 다양한 사업 영역을 보유한 대장주예요. 특히 데이터센터용 배전반과 초고압 변압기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이는데요. 북미 시장에서 대규모 수주를 이어가고 있어요. 미국 현지 생산 기지를 통해 유통망까지 직접 확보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글로벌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어요. 다른 전선주들과 비교해보면 LS 일렉트릭의 장점이 드러나는데요. 효성중공업은 기술력은 좋지만 자동화 및 이에스에스의 비중이 낮고요. 현대일렉트릭은 제품 경쟁력은 있지만 글로벌 전략 면에서는 보수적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LS 일렉트릭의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다소 밑돌았어요. 이는 국내 수요와 매출의 일부가 이 분기로 넘어간 영향이에요. 하지만 이러한 요인은 일회성이라는 점에서 악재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오히려 미국향 매출 비중이 이십사 퍼센트로 크게 확대되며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어요. 이 분기는 LS 일렉트릭에게 실적 반등의 분기점이 될 것으로 기대돼요. 국내 수요 반영, 본격적인 매출 인식, 추가 수주 가시화, 그리고 전력 인프라 및 자동화 사업의 실적 개선이 동시에 이뤄질 것으로 예상돼요. 이천이십오 년 연간 신규 수주는 최소 칠천억 원 이상 가능할 것으로 예상돼요. 일 분기 기준 수주 잔고는 삼 점 팔구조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했어요. 이는 LS 일렉트릭의 안정적인 실적 기반을 마련해줘요. 주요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이십사만 오천 원에서 삼십이만 원 사이로 제시하고 있습니다.